맛배기만 잠깐만. 와, 아, 이거 어떻게 표현해야 되지 이거를? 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고기빡입니다. 오늘은 특별하게 중식 특집을 저희가 한번 마련해 봤습니다. 바로 요 짜장, 짬뽕, 탕수육. 그렇죠. A코스 세트를 제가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전반적으로 양이 아주 푸짐해 보이죠? 실제로 푸짐해요. 자, 첫 번째, 자, 빠지면 안 되겠죠. 중국식 대표 음식 짜장면. 자, 피코크에서 나온 초마 짜장이 돼 있고요. 820g으로 2인분이 기본입니다. 이 하나 제품이 7,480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즘 평균 짜장면 값이 6,000원에서 7,000원 왔다 갔다 한다더라고요. 그래도 아무튼 얘는 2인분에 7,000원이기 때문에 거의 1인분에 거의 한 3,740원 정도 된다는 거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 마트 음식이 일반적으로 식당 가서 먹는 것보다 한 50% 저렴해야지 값어치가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단가로 봤을 때는 아마 값어치가 좀 있는 것 같고, 이따가 맛을 좀 봐야지만 정확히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두 번째는 자, 똑같이 피코크사에서 나온 초마 짬뽕입니다. 무게가 얘는 무려 1.24kg. 생각보다 좀 무겁더라고요. 그리고 똑같이 2인분으로 되어 있고요. 얘 같은 경우 단가가 7,480원. 아마 얘보다 이 짜장면보다 2,000원 정도 비싸더라고요. 내용물이 어떤지 모르겠지만 일단 가격으로 제 마음에 듭니다. 일단은. 이번엔 피코크사에서 나온 등심 탕수육. 근데 얘 같은 경우 무게가 좀 가벼워요. 몇 그램이지? 얘 같은 경우는 510g. 오, 전체 무게가 510g이고 실제로 밑에 보시면은 등심 탕수육으로 해가지고 350g. 그러니까 소스 무게가 160g 먹네요 지금. 얘 같은 경우는 가격이 지금 그래도 8,980원으로 되어 있어요. 모르겠어요. 일단 까서 한번 넣어봐서 요리해봐야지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제가 봤을 때 당장 이 상태로 봤을 때는 애매합니다. 약간 과연 그만큼 퀄리티가 있는 맛을 유지할지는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보시면은 에어프라이기 조리가 가능하다 되어 있어요. 내가 그래서 집에서 제가 에어프라이기 제가 들고 왔거든요. 야, 진짜 이것만 되면 진짜 저는 그래서 프라이팬으로 원래 기름을 이렇게 부어서 하려고 했는데 제가 치우기가 좀 번거롭잖아요. 와, 근데 이거는 메리트가 있는 게 에어프라이기로 10분 조리가 가능하답니다. 그러니까 딱히 뭐 그렇게 어렵게 갈 필요 없다는 거예요. 가격을 따라서 일단 이거에 대해서는 너무나 한 점수를 5점 만점에 5점을 주고 싶어요 진짜. 이게 우리가 면만 먹기 좀 아깝잖아요. 그래서 원래는 볶음밥류를 가져오려고 했는데 볶음밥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흡사해 보이는 고추 잡채, 잡채밥 비싼 고추 잡채 덮밥으로 준비해놨습니다. 얘 또한 피코크사에 나왔고요. 진짜 완전 다 피코크네. 얘 같은 경우는 지금 300g 정도 되는데 가격이 3,980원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거의 4,000원대 먹는 거죠. 3,980원이니까. 그만큼 값어치가 있을지는 제가 한번 까봐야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얘 같은 경우도 편의성 있게 전자레인지에 돌리게끔 되기 때문에 이거 한번 맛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제 마트에 가보니까 이렇게 슬라이드 단무지라고 조그맣게 나오는 게 있더라고요. 얘가 740원으로, 저 같은 경우는 반찬을 이렇게 많이 먹는 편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 정도 사이즈가 저한테 딱 맞더라고, 이 정도 양이 됐을 때. 그래서 제가 한번 준비해봤고 아주 만족합니다. 그리고 제가 아침 마트에서 1+ 할인을 해가지고 준비한 음료수를 제가 좀 가져왔어요. 보시면은 자, 콜롭에서 나온 제로소다 한 개에 1980원 정도 하거든요. 저희 마트, 이마트 기준으로 거의 이게 물이랑 똑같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500리터 정도면은 나쁘지 않다. 자, 한번 저희가 바로 시간이 없으니까 빠르게 음식을 준비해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일단 제가 봤을 땐 제일 먼저 오래 걸리는 것부터 하나씩 준비하면 딱 좋을 것 같아. 얘를 먼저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자, 근데 왜 안 켜지지? 되네요. 오케이. 일단은 먼저 포장지를 먼저 뜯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포장지 합격. 아, 구성품이 이렇게 돼 있네. 아, 이런 식으로 양이 그렇게 많아 보이지 않는다. 이거 그냥 내가 군대에서 먹었던 그냥 탕수육이랑 치킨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 두께는 사실 나쁘지 않아요. 일반 탕수육집이랑 비슷해요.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설거지하기 귀찮으니까 안에 그 기름종이 제가 두 장 넣어놨거든요. 위에 올려놓고 여기 위에다가 탕수육을 다 부어볼 수 있도록 할게요. Oh yeah. 다 넣자. 양이 그렇게 많이 없어 보이니까. 어우, 좀 기대되는데 은근히? 그리고 우리가 소스. <laughs> 소스는 생각보다 좀 작아요. 근데 저는 버리는 것보다 이렇게 적당히 있는 게 좀 좋긴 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소스 내용물을 대충 이렇게 보면은 <laughs> 목이버섯, 파인애플 2개, 레몬 하나 있어요. 상당히 간소합니다. <laughs> 이것도 제가 한번 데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게 가격이 8,000원대면 제가 봤을 때 조금 비싸다라는 느낌이 좀 들거든요. 과연 그만큼 퀄리티 있게 맛이 있는지를 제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쓰레기는 치우고, 어우, 오늘도 여기없이 땀이 좀 날 거거든요. 이해해 주셔야 돼요. 자, 아무튼 자, 덮어놓고 5분 돌려놓을게요. 온도는 180도로 제가 맞춰놨습니다. 이때 놀면 안 되니까 바로 다 냄비로 들어서 세팅해볼게요. 물기 잘 들어가겠지? 먼저 짜장면을 오픈을 좀 해볼게요. 짜장면 같은 경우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저 맨날 이런 거 볼 때마다 안에 어떻게 들어있는지 맨날 궁금했었거든요. 자, 뜯어볼게요. 일단 얘 뜯는 점이 세로로 돼 있네. 세로로 뜯으면은 어우, 잘 뜯어져 있고요. 야, 내용물이 재밌다. 냉동이다, 냉동. 냉동으로 얼려있어요 지금. 면이 저 이렇게 생겼고 요게 두 개가 들어있고요. 면 하나 들어가는 이 양은 작아 보이지 않아요. 저희가 저번에 배운 게 있잖아요. 초계국수 때도 그렇고 요 정도면은 작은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와, 짜장 소스가 엄청 커. 이만한데? 내가 봤을 때는 냄비를 여러 개 준비하기 잘했다. 내용물 이게 끝입니다. 다른 거 없어요. 되게 간소하게 잘 돼 있어요. 지금 제가 봤을 때 이 맛이 중요한데 만져보니까 약간 그 야채 조금 있는 것 같고 뭐 양파, 고기 이런 거 다져진 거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얼려 있어가지고 잘 못 느끼겠는데 마침 제가 짬뽕 짜장 두 가지 먹어볼 거니까 욕심 부리지 않고 한 세트는 나중에 집에 먹을 걸 대비해서 갖다 놓을게요. 보관해 놓을게요. 그렇다면 얘도 마찬가지겠죠? 얘는 어떻게 되지? 얘도, 아이고, 얘도 똑같이 돼 있네요. 면이랑 소스가 이렇게 생겼네. 이게 거의 뭐? 야, 씨. 이게 확실히 무게가 약간 있던 게 얘가 덩어리가 크네 확실히 짬뽕이. 자, 이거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땀이 난다. 아이고, 나 설명서 안 들었네. 아이고 씨. 일단 설명서를 제가 한번 간단하게 읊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먼저 짜장면 같은 경우도 개봉 뒤 소스는 끓는 물에 5분 단 중탕으로 해동 및 가열시켜야 한다. 아, 개봉 뒤 소스는 끓는 물에, 면은 별도의 해동 없이 끓는 물에 약 50초. 아, 면 삶는 게 되게 짧네 이게. 너무 좋다. 아, 나 알았다. 이게 우리 옛날에 그 3분 카레나 이런 것처럼 이 자체를 물에 넣어가지고 삶네 약간.
아, 근데 저 같은 경우 냄비가 좀 작으니까 얘를 까가지고 안에 먼저 넣어놓고 할게요. 바로 합시다. 너무 맛있겠다. 자, 먼저 물을 붓자. 내가 봤을 때 물을 한쪽 부어야 돼. 이쪽은 면 삶는 걸로 하고요. 그 다음에 이쪽은 소스를 부어서 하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까는 거냐? 아, 까는 점이 이게 요즘에는 포장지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 뒤집어야지 깔 수 있네요, 요즘에는. 자, 까서 뜯는 점 아주 깔끔하고요. 부어볼게요. 아유 씨, 아이씨, 다 튀겼네 씨. 아, 왜 이래. 이게 너무 넓어서 쓰기가 어렵네. 냄새 향은 끝내주기 좋네요. 냄새 합격. 나 원래 치우는 스타일 아닌데 유튜브 하니까. 자, 여기도 한번 소스 버무려 보겠습니다. 아, 왜 안 돼? 아씨. 자, 됐습니다. 아우 씨, 됐어. 자, 드디어 하네. 불 켜져가지고. 어휴, 자, 더워. 아, 맞아, 이거 다 했지. 나 벌써 5분만 해도 탕수육은 거의 다 된 것 같거든요. 자, 물은 지금 끓고 있고, 자, 요런 느낌이에요. 지금 얘는 이렇게 끓어가지고 계속 이렇게 되고, 양은 딱 진짜 1인분 정도 양은 되는 것 같아, 약간. 우와, 씨, 뜨거워. 아, 면은 진짜 이런 중면이라서 좀 마음에 들긴 하다. 면은 진짜 좋아요, 이런 거. 이게 보통 확실히 마트의 장점은 이 빠른 요리거든요. 패스트푸드잖아. 그래서 빠른 요리가 가능하다는 점이 너무 좋아. 일단은 소스 먼저 먹어볼까? 오, 소스만 나쁘지 않은데? 오, 맛있어. 잠시만요. 지금 1분 이상 했는데 면 잘 익었는지 볼게요 한번. 진짜 40초만 되나? 일단 레시피대로는 맞네. 1분 정도 끓으면 딱 맞네. 우리가 또 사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은 간편식을 먹는다? 설거지를 줄인다. 이게 핵심이잖아요. 우리는 이런 다른 그릇에 옮기는 이런 사치들은 하지 않아요. 아시죠? 뭔 말인지 아시죠? 약간. 자, 일단은 제가 봤을 때 물을 좀 빼고 올게요. 이걸로 할게, 대체할게요. 아, 미안, 나 자신이 없다. 아씨, 남자답게. 남자답게 가자. 나 남자가 아닌가? 아, 왜 이러냐. 나 천재야. 물티슈로 하자. 일단 물 버리고 올게요. 아우, 씨, 뜨거워. 이거를 안으로 넣을게요. 짜장면 완성했고요. 이거 사실 그릇에 담으면 이쁜데 저는 그런 행위 안 해요. 아우, 옆으로 옮겨 놓을게요 일단은. 어우, 먹고 싶다 벌써. 아씨, 빨리 내 짬뽕 끓여야 돼. 자, 똑같이 면 삶을게요. 어우, 나 빨리 해야겠다. 개인적으로 짬뽕이 좀 많이 기대되거든요. 짬뽕이 생각보다, 아우씨, 아, 얘 너무 꽉 걸렸다 얘는. 오우, 야야야, 아우, 야, 이거 어떻게 남지? 엑스칼리버 도움 좀 쓸게요.
어우, 제가 먹을 거니까 됐어. 안에만 들어가면 돼. 참 탕수육 다 된 거 같아. 오, 야, 씨, 탕수육 좀 보자. 이 노릇노릇함 나오긴 하네, 이게. 이거 지금 정확히 제가 한 번 뒤집어가지고 10분 한 거거든요? 이거 딱 한 욕심부리지 말고 한 3분만 더 해볼게요. 맛있겠다, 이거. 하나 더 먹어보자, 일단은. 오, 야, 냄새는 고소해, 냄새는. 와, 맛있어. 와, 좀 오버해서 얘기하면은 우리 옛날에 그 공룡 모양 나온 치킨 너겟 그 맛인데, 그거에서 플러스 등심 고기 맛이 딱 난다? 맛있어, 이거. 막 식당 같은 느낌보다는 치킨 너겟에 좀 가까워요, 일단 마트에서 나온. 맛있어. 이거 좀만 더 하자. 맛있다. 너무 맛있다, 이거. 냄새 이거 괜찮다. 냄새가 이거는 여러분들 약간 찌개 냄새에 좀 가까워요, 지금은. 보이죠, 이거 지금 막 새우, 고기가 생각보다 베이스가 좀 더 많네. 고기 짬뽕이네. 면도 확실히 많이 할 필요 없어. 나는 그래도 한 2, 3분 이렇게 끓일 줄 알았는데 이런 면들은 확실히 면이 짧나 보네요. 벌써 막 기대되는데 막. 오, 와, 씨. 여러분들 이거 솔직히 이거 짜장면 솔직히 한 입 좀 먹어도 되지 않아요? 짜장면 솔직히 식으면 맛이 없을 수 있으니까 제가 좀 미리 먹을게요. 맛배기만 잠깐만. 와, 내가 솔직히 생각보다 기대 안 했거든요. 아, 이거 어떻게 표현해야 되지 이거를? 일반 식당에서 파는 짜장면 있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급식실 군대에서 나온 짜장면 있잖아요. 장점들을 섞어놓은 기분? 딱 그런 맛이에요, 진짜. 와, 너무 맛있다 이거. 이 정도면 난 괜찮지. 자, 짬뽕 국물 한번 먹어보시도록 할게요. 잠깐만. 아우, 이거 좀 더 끓여야 되나봐. 좀 맹맹한 맛이 나거든요, 약간. 아직 실망할 필요 없습니다. 우리에겐 탕수육도 있고 밥도 있거든요. 완벽해요. 친구, 너 또 가야 돼. 아, 뜨거워, 씨. 아, 뜨거워. 가자. 이 상태에서 한번 제가 맛을 볼게요. 아씨, 팔이 진짜 건방지게. 아씨, 짬뽕 맛이 조금 아까보다 낫다. 면을 넣어서 두 번째 메뉴까지 완료됐고, 옮겨서. 아씨, 가봐 제발. 근데 모양새는 진짜 그럴싸하거든요. 이거 짬뽕 그럴싸하지 않아요, 모양새? 이것만 되면 이제 끝나요. 지금 제가 봤을 때 완벽해요. 이제 슬슬 거의 다 됐거든요. 그리고 소스는 제가 봤을 때는 진짜 지금 이 상태가 미지근하니까 이대로 먹을게요. 얘는 이미 아까 녹았어요. 얘는 잡채덮밥 이거 있잖아. 이건 전자레인지이기 때문에 전자레인지에 데펴 오면서 소스 그릇이랑 탕수육 그릇만 난 좀 가져올게요. 그래서 탕수육 그릇은 안 가져오고 돼. 이거 종이 그냥 꺼내서 먹으면 되거든요. 괜찮을 것 같아요. 됐다, 왔다, 왔다. 전자레인지 다 데펴왔고요. 이제 먹을 준비만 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탕수육도, 아, 야, 탕수육이 진짜, 야, 진짜다. 세팅 다 됐습니다. 소스도 그래서 담아왔고, 일단 꺼내고 싶거든? 연기가 안 난다. 아, 뜨거워, 씨.
됐다. 안착 성공. 다 했다. 자, 여러분들, 자, 오늘 중식 특집 A코스 세트 완성되었습니다. 박수. 여러분 보시면은 세팅이 이렇게 돼 있거든요. 짜장면, 짬뽕, 탕수육 완벽하잖아. 밥이랑 뭐야 단무지까지 사이드까지 풀코스. 한번 제가 드디어 먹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고추 잡채 제가 한번 대표하는데 한번 내용물 좀 보도록 할게요. 오, 진짜 딱 제가 생각하는 그 잡채밥 좀 하위 버전 느낌? 냄새는 좋아요. 아, 뭐부터 먹지? 아, 기대된다. 자, 일단은 저도 좀 흥분하면 안 되니까 단무지 까고. 됐어. 마트 음식치고는 생각보다 퀄리티가 좋은 건 좋은 것 같아 진짜. 자, 일단 먼저 짜장면 한번 바로 먹어보시도록 할게요. 일단 외관상도 그렇고 짜장면이 일단 우리가 먹는 짜장면이 좀 비싸긴 해요. 양은 우리가 생각하는 1인분만큼 양은 없는 것 같아요. 먹어볼게요. 진짜 맛있어가지고 공깃밥 하나 먹고 싶은 느낌. 맛 5점 만점에 3.5. 건더기도 합격이고 가격 이 정도 나쁘지 않다까지 제가 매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짬뽕. 비주얼은 진짜 짬뽕집 같은 생겼는데 좀 나쁘게 표현하면은 우리 지금 약간 맛없는 식당 나온 짬뽕 같은 비주얼이거든요. 약간 솔직히 말하면은. 자, 근데 실제로 맛은 어떨지 한번 볼게요. 냄새는 약간 해물짬뽕 냄새 납니다. 나쁘지 않아요. 약간 고기도 먹으면서 이게 내용물은 고기가 좀 더 들어가 있는데 맛은 해물맛이 좀 더 많이 납니다. 해물맛. 짬뽕은 막 그렇게 맛이 없는 거 아닌데요. 그렇다고 맛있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당연히 식당이랑 비교하면 비교할 수 없겠지만은 솔직히 말하면 어떤 느낌이냐면 이게 짜장면집에서도 약간 짬뽕을 잘하는 데가 뭐 조금 약간 못하는 데 있잖아요. 약간 거기에 조금 살짝 가까워. 약간 아쉬운 대로 먹을 만하다는 느낌이 되는 것 같아요. 약간. 자, 다음 중요한 거 탕수육. 탕수육이 내가 아까 잠깐 먹어봤는데 아, 이거 진짜 맛있었어요. 이거 제대로 된 익은 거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소스 찍어서. 와, 제가 원래 이런 냉동식품이나 이런 거 탕수육이나 이런 거 제가 절대 돈 주고 안 사 먹거든요. 우리나라 이 정도까지 따라왔구나 이제. 와, 씨. 소스만 조금 더 어울리면 좋겠는데. 에어프라이어니까 바삭하게 튀겨지고 기름도 안 튀기니까 약간 기름진 맛은 좀 덜 나는 것 같아요. 소스는 아까 그 레몬 들어갔잖아요. 레몬 맛이 좀 더 강합니다. 제가 원래 이런 거 목이버섯 이런 거 먹는 거 좋아하거든요. 소스는 솔직히 말해서 좀 별로예요. 레몬 향이 너무 많이 나요. 제 생각에는 소스는 그냥 안 써도 될 정도로 별로고, 고기는 생각보다 치킨 너겟의 상위 호환이라고 보시면 돼요. 약간 좀 놀랬습니다. 너무 맛있어서. 자, 아쉬우니까 단무지. 탕수육은요 5점 만점에 맛은 거의 한 4점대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생각보다 너무 맛있어서 놀랬어요. 물론 식당이랑 비교하면은 그거만큼 퀄리티 떨어지긴 하는데요. 마트치고 생각보다 그 값 하는 것 같아요. 아까 군대에서 먹을 때 신해치킨이랑 비교했는데 미안해요. 신해치킨보다 나아요. 근데 가격이 얘가 좀 비쌉니다. 8,000원 거의 9,000원대인데, 근데 우리가 식당에서 9,000원치 아주 작은 게 시키는 그 양이랑은 비슷합니다, 생각보다. 또 그런 걸 생각하면은 그렇게 먹을 바에는 얘가 낫네. 양은 5점 만점에 한 3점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고추 잡채 덮밥을 저 먹어보도록 할게요. 잠깐. 개인적으로 이게 조금 마음속에 좀 저평가가 되는 게 가격이 생각보다 비쌉니다. 자, 마트에서 이거 과연 돈 주고 사 먹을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약간 먹어보도록 할게요.
오, 생각보다 맛은 맛있네요. 오, 마트 음식 괜찮은데 이거? 우리가 중국집에서 시켰을 때 그 채밥 있잖아요. 채밥이랑 고추 잡채랑 좀 섞인 느낌이에요. 맛이 되게 그냥 맹탕일 줄 알았는데 굉장히 진합니다. 제가 봤을 때 이거 이 정도 소스 간이냐면은 햇반 반 공기 정도 더 섞어 넣어도 괜찮을 정도의 간이에요. 너무 맛있어요. 고추 잡채는 맛은 5점 만점에 4점 정도로 맛있습니다. 굉장히 진하고 맛있어요. 근데 양은 한 5점 만점에 한 2.5, 3 정도? 양은 솔직히 좀 그렇게 막 4,000원 비해서 조금 많다는 느낌 아닌데 그래도 퀄리티가 좀 세가지고 좀 어느 정도 타협이 되는 정도? 딱 그런 느낌이야. 약간 이 애는 아직까지 뜨끈하니까 맛있네요. 가격도 괜찮은 게 이런 A 코스 정도로 가지고 우리 집 오잖아요? 내가 봤을 때 기본적으로 3만원, 3만 5천원 그냥 넘어요. 배달비까지 하면은. 오늘 간만에 포식한다. 어우 씨. 아쉽다. 햇반 하나 들고 올걸. 아, 맛 충분히 많긴 한데 아, 아쉽다. 아, 맛있어. 진짜 빡칠 정도로 맛있어. 빡칠 정도로. 나중에 생일 파티 때 이걸로 먹어야지. 오바긴 하다. 오늘 코스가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오늘 다음에는 코스 B로 하자. B로. 항상 되게 깐풍기 나오죠. 깐풍기, 우동면 이런 거. 칠리새우도 하나 하겠다. 칠리새우도. 여러분들도 농업으로 오세요. 농업 오니까 좋다. 얼마나 좋아요. 하우스 안에서 이렇게 밥도 먹고 일도 하고. 근데 여러분 아쉽게 농업으로 오는 순간 목숨 걸고 오셔야 됩니다. 여기 조직은 정년이라는 게 없어요. 우린 죽을 때까지 일해야 돼요. 여러분 죽을 때까지 일하겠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농업으로 빨리 오시는 게 좋습니다. 아! 나 진짜 깜빡하고 있다. 음료수. 제가 음료수를 아예 안 먹어요. 원래 스타일 자체가. 왜냐하면 음료수를 먹으면 맛이 좀 배려가지고 뒤에 맛있는 걸 못 먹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원래 음료수 잘 안 먹습니다. 클롭 제로소다. 일단은 양은 합격입니다. 5점 만점에 5점이에요. 아, 1+1이니까 좋은 거구나. 3점 정도 주겠습니다. 원래 단가라고 하면은. 아이고 진짜 씨. 아이고 씨. 아이고 망했다. 어우 씨. 한잔 하니까 좋네. 음료수 맛있다. 제로인데 제로 느낌이 좀 덜하네 약간. 오늘 간만에 잘 먹었다 진짜. 자, 마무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위 한번 좀 매겨봐야죠. 자, 첫 번째 꼴등부터 일단 말할게요. 자, 꼴등은요, 사이드 음식을 일단 단무지 일단 꼴찌입니다. 아, 솔직히 이거 취급하기 좀 그렇다, 그쵸? 그냥 사이드 메뉴인데 넘어갈게요. 제 마음속 4위는 짬뽕입니다. 나쁘지 않다의 머릿속에 계속 임팩트가 있는데 이게 조금 하향된 느낌이 계속 있어가지고. 자, 그리고 3위는 고추잡채 덮밥입니다. 제 상상보다 진짜 중상위권이에요. 생각보다 퀄리티가 너무 좋았어요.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좀 추천해볼 만할 것 같아요. 이거는 한번 먹어봐라까지 제가 얘기할 수 있는 정도? 아쉬운 거는 가격이 조금 비싸다. 제가 이게 만약에 2,980원이잖아요? 미친듯이 사람들 사 먹을 거야 아마. 근데 아무래도 퀄리티가 좀 있다 보니까 거의 4,000원 꼴이 되는 건데 2, 3위 거의 동률할 정도로 진짜 맛있었어요. 확실한 거는. 2위는 짜장면입니다. 제일 만족스러웠어요. 짜장면이 생각보다 만족스러웠어요. 왜냐하면은 이 세트가 7,480원이었단 말이에요. 나누기 하면은 3,700원이에요. 4,000원에 이 정도 퀄리티면 나는 괜찮다고 생각해요. 근데 거기에 공깃밥까지 잘 비벼 먹으면 집에서 끼니 잘 때울 수 있겠다. 딱 그 정도 느껴지더라고요. 약간. 다음 1위 당연히 탕수육. 왜냐면은 양은 아무튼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식당에서 비교하면 내가 봤을 때 그 정도 양 아마 15,000원 막 20,000원 꼴 할 수 있을 텐데 고기 여기 두툼한 게 씹는 맛이 좀 굉장히 마음에 들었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이 고기를 먹고 씹었을 때 그 씹는 맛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그 정도 퀄리티 나오는 것 같아요. 아, 음료수가 있었네요. 음료수는 그냥 음료수.
오늘 중식 특집 A 코스를 저희가 한번 먹어봤는데 지금 제가 먹은 금액이 31,900원입니다. <laughs> 나 미친 것 같아. 아, 아니지, 아니지. 거기서 1인분씩만 빼먹었으니까 23,000원 정도 되겠네. 23,000원. 아씨, 그래도 너무, 너무 많이 먹었네 내가. 아, 나 많이 먹으면 안 될 것 같다. <laughs> 심각하네. 근데 아무튼 오늘 만족을 했다. 재밌게 먹었다. 여러분들 마트 음식 가면 이제 여러 가지들을 많이 구경해야 되거든요. 이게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 한번 알아보기 위해서 제가 더 부지런하게 먹어보실 테니까요. 여러분들 제 말 듣고 한번 들어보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다음에 <laughs> 어떤 특집을 또 올지 모르겠지만은 아무튼 주기적으로 마트 음식을 제가 아주 유연하게 골라가지고 한번 더 먹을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